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이거 부수기예요. 소리 먼저 듣고 가실게요. 이제 부수기를 시작해볼게요. Follow me. 어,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번엔 뒤로 돌려가지고 앞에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. 이렇게 예뻐요. 자, 갑니다. 리본 가운데를 딱 그어서 리본 이렇게 그러면 리본이 돼요. 리본. 이 나비도 이거랑 똑같아요. 이것도 나비예요. 이거 나비랑 리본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와, 손에 가루가 묻었어요. 벌써 몇 개가 사라졌어요. 오늘은 게임 세상이 아니에요. 검이에요, 검.
쫙 섞을게요. 쫙 켜가지고 이제 다시 해볼게요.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. 저한테는 이 자동차가 여기는 여기는 이런 숙였는데 여기선 다르죠? 놓고 어? 벌써 반짝이가 이렇게 묻어버렸네요. 이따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요. 이거 진짜 강추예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강추, 강추. 이거는 아주 뭐 이상한 거예요, 그냥. 아, 이제 이거 투명이, 약간 투명된 것 같아요. 약간 투명이에요, 이제. 이렇게 사라졌어요. 붕붕! 이쪽도 붕붕! 거의 이제 투명이에요. 찹찹이 해볼게요. 찹찹이. 제 손 상태는 이래요. 안 좋게 이제 거의 약간 물들었어요. 약간 이제 이거. 아, 이거, 이거 제 동생 핸드폰 소리예요. 뱅글뱅글 돌려주세요.
또 풀어줄게요. 자, 갑니다. 어, 왜 색깔 왜 이래 이거. 색깔이 이제 약해졌어. 너무 약해졌어요. 원래 오늘은 게임 세상이 아니에요. 이제, 이제, 이제 에이에스엠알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눈 밟는 소리를 해볼게요. 응? 타박타박. 어, 뭐야, 이거 잠깐만요. 카메라 딱 모서리를 잡고 이제 꽃다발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좀 이상한 꽃다발이죠? 많이 이상하다고요? 저는 오늘 이 색깔을 다 써볼 거예요. 색깔 다 떨어지고 있어요. 단점은 이거 다, 이따가 제가 다 닦아야 된다는 거예요. 만져볼게요, 다시. 세로로 박수! 황, 어린이 의자 잘 볼 수, 뭐, 그, 보이죠? 어, 예쁘게 나오는데요, 너무? 근데 이거를 다 예쁘게 변신! 너무 예쁘게 나오죠? 거의 색깔을 다 썼어요. 그냥, 그냥 일반 호일이 됐어요. 거의 다 썼어요, 색깔을 이제. 근데 이제 뒤에, 와, 뒤에, 앞에 구분이 안 가요. 근데 앞에 좀 더 예쁘게 하네. 난리법석. 제 동생 들어왔어요. 아, 잠깐만, 문 좀 닫을게요. 자, 계속 해볼게요.
일반 호일이 됐거든요. 거의 색깔을 다 썼어요, 이제. 어린이 의자. 눈 밟는 소리 에이에스엠알. 뚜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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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거의 색깔을 이제 다 썼어요, 이제 또. 또 하고 싶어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의자가 낭 여러 가지로 이렇게 물들었어요. 이제 일단 이거 좀 이따가 닦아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거의 색깔을 다 썼어요, 이제. 색깔이 거의 이제 없어요. 투명색이 됐어요. 거의 없어졌거든요? 제 손도 이렇게 됐어요, 이제. 그러면 일단 여기서 끝낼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인 거 아시죠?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 에이에스엠알 들어보신 줄 아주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녕!